자, 이번 시간은 이 재진입 공격의 두 번째 솔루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재진입 공격은 이 attacker가 withdraw 함수를 실행하고 그리고 이제 bank가 1 이더를 보내게 되면은 이 attacker에 있는 receive 함수가 또다시 withdraw 함수를 호출하면서 또 1 이더를 bank가 attacker에게 보내게 되죠. 그리고 또 receive 함수가 실행이 돼서 withdraw 함수 호출하고 또 bank는 1 이더를 보내고 이런 식으로 계속 무한반복이 일어나면서 이 attacker가 모든 이더를 취하는 공격 기술이었죠. 자, 그런데 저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 withdraw 함수에 이 attacker가 진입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 여부만 체크를 한다면 저희가 재진입 공격을 충분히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가지고 저희가 이런 식으로 하나의 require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수 있겠죠. 그래서 withdraw 함수를 실행을 하려면 이 진입이 false일 때만 이 withdraw 함수를 실행할 수 있다 라고 저희가 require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이 attacker가 withdraw 함수를 처음 시작할 때 당연히 이 attacker는 한 번도 진입한 적이 없으니까 진입은 false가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withdraw 함수를 실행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 withdraw 함수를 한번 실행을 하면은 저희는 이런 식으로 변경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 진입을 false에서 true로 변경을 해줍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bank smart contract는 1 이더를 다시 attacker에게 보내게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 bank smart contract는 1 이더를 attacker에게 보내게 되겠죠. 그럼 attacker의 receive는 다시 withdraw 함수를 호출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withdraw 함수를 호출하려면 이 진입이 false일 때만 호출할 수 있다고 저희가 이렇게 require를 붙였습니다. 근데 일단은 이 attacker가 진입을 한번 했기 때문에 여기 true가 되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현재 에러가 발생하겠죠. 왜냐하면 attacker는 한번 진입을 했기 때문에 여기 true인 상태니까 당연히 또 withdraw 함수를 부를 수 없겠죠. 그렇게 되면 이렇게 에러가 발생해가지고 저희가 재진입 공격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이 attacker가 정상적으로 이더를 받는다고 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가겠죠. 그래서 attacker가 withdraw 함수를 실행하고 맨 처음에 당연히 attacker는 진입을 한 번도 안 했으니까 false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오류가 발생하지 않고 그 다음에 진입이 true가 되고 그리고 bank가 1 이더를 attacker에게 보내고 그리고 이제 모든 게 다 끝났을 때 이제 이거를 다시 이렇게 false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렇게 되면 한 번의 transaction이 다 끝나고 나서 이 attacker는 다시 한번 withdraw 함수를 부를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이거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재진입 공격 코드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죠. 저희가 지지난번 시간 때 보았던 똑같은 코드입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에 어떻게 이제 이 진입 여부를 체크를 하냐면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하나의 boolean 값이 필요하겠죠. 일단 진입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 여부를 나타내는.
자, 저는 하나의 boolean 변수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boolean 변수의 이름은 isEntering입니다. 즉, 진입 여부를 체크를 하는 변수겠죠. 그리고 이 boolean 값의 초기 값은 당연히 false겠죠. 그래서 저희가 따로 이런 식으로 false를 입력을 안 해도 기본 값으로 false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저희가 여기에 require를 또 붙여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require 저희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줄 수 있겠죠. 그래서 is entering이 false일 때만 진입을 할 수 있다. 즉 withdraw 함수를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진입한 다음에 여기에 true로 변경을 해줘야 되겠죠. 만약에 저희가 이렇게 call 함수를 이용해서 ether를 보내고 나서 이렇게 true로 만들어준다면 무용지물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call 함수가 부르게 되면 또다시 receive 함수가 또 withdraw 함수를 실행하기 때문에 이 true가 아닌 계속 false인 상태가 돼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서 require를 바로 체크한 다음에 이 call 하기 전에 바로 이렇게 is entering을 true로 만들어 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모든 transaction이 잘 돌아간다고 하면은 여기 맨 끝에 false로 만들어 줍니다. 즉, 그 말은 즉슨 이 withdraw 함수가 정상적으로 잘 실행을 한다면 is entering은 true에서 false가 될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비정상적으로 재진입을 한다고 하면은 is entering이 true인 상태에서 이 call이 이 attacker에게 1 ether를 보내고 receive가 다시 withdraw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은 is entering true인 상태가 되죠. 그럼 여기가 true가 되니까 당연히 여기서 오류가 발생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컴파일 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컴파일 하시고, 자, 그리고 이 bank를 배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6 이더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deploy, 그리고 check balance 보면 6 이더죠. 그리고 그 다음에 attacker 주소를 복사를 해야 되죠. 그래서 일단 bank의 주소 그리고 오너는 첫 번째 주소로 하시고, 자, 이렇게 배포를 합니다. 이렇게 배포를 하면 이렇게 나오고 이제 이더를 보내야 되겠죠. 일단은 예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1 이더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end ether, 그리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밸런스가 1 이더가 있죠. check balance는 7 이더고 그리고 이제 재진입 공격을 하게 되면은 오류가 발생하겠죠. 이것 때문에 그렇겠죠. is entering이 현재 true인 상태니까 당연히 여기서 오류가 발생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저희가 modifier로도 만들 수가 있겠죠. 만약에 저희가 이 re-entrancing 하는 것을 여러 곳에 여러 함수에 적용한다고 하면은 modifier 형태로 하는 게 더 편하겠죠. 그래서 modifier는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걸 똑같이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붙여 넣어 주시고 그리고 is entering은 true가 돼야 되겠죠. true. 그런 다음에 여기에 함수 로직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 표시를 입력해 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is entering을 false 형태로 변경해 줘야 되겠죠. 여기 false. 그리고 참고로 is entering을 이런 식으로 false를 써도 되는데 저희가 간편하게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false일 때 이 not 연산자 덕분에 true가 되겠죠. true가 된다는 말은 이 require는 자연적으로 통과가 된다는 뜻이죠. 즉, 이 is entering이 false일 때 이 함수가, 이 로직이 실행이 되면서 이 withdraw 함수가 실행이 되겠죠. 그래서 modifier를 적용하려면 이런 식으로 적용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컴파일해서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Ctrl S를 눌러서 컴파일 하시고 그리고 bank에서 6 이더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attacker bank의 주소를 복사를 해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owner 그리고 1 이더 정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end ether, 그래서 check balance 그리고 attacker의 밸런스를 확인하면 이만큼 있고 그 다음에 withdraw ether를 통해서 재진입 공격을 한다면 이렇게 modifier가 잘 작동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사실 저희가 이런 식으로 modifier를 만들었는데요. 이러한 방식은 OpenZeppelin에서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OpenZeppelin하고 많이 친해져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OpenZeppelin의 코드를 한번 이용해서 재진입 공격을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러기 위해서 요거를 이렇게 주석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is entering도 주석 처리를 하고 이 부분도 삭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간편하게 이렇게 이걸 주석 처리하고 그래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알아보긴 편하겠죠. 이렇게 저희가 계속 주석 처리를 했으니까. 자, 이 상태죠. 자, 이 상태에서 구글 창에 OpenZeppelin Git을 검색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맨 첫 번째 링크로 들어가십니다. 그러고 나서 contract 그리고 security 그런 다음에 여기 re-entrancy guard를 봅니다. 그래서 re-entrancy guard를 보면은 저희가 한 거하고 매우 비슷한데요.
현재 여기 보시면 두 개의 상수가 있죠. Not entered, 즉 재진입하지 않았을 때를 상수 형태로 만들어서 1에 저장하시고 그 다음에 entered, 즉 진입했을 때를 이 상수 형태로 2로 저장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status가 있는데 이 status는 이 attacker가 진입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 상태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일단 이 생성자를 보시면 맨 첫 번째의 상태는 not entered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재진입이 안 됐을 때죠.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봤을 때 is entering이 false였죠. 그래서 이와 같이 여기에도 생성자에도 status는 맨 첫 번째 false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modifier가 있는데 저희가 한 거와 매우 유사하죠. 그래서 이 첫 번째 함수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여기 require이 있죠. 현재 상태가 entered가 아닐 때만 그 다음 로직이 실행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그 말이 무엇이냐면 이 require는 저희가 작성했던 이 require과 똑같죠. 즉 이 attacker가 진입하지 않았을 때만 그 다음 로직이 실행이 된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 이렇게 require 써준 다음에 진입을 하게 되면 바로 is entering을 true가 되었죠. 즉 attacker가 진입했다는 상태를 이렇게 true로 변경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비슷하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attacker가 진입하지 않았을 때 이 해당 로직이 실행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해당 상태는 진입 상태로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modifier니까 그 다음에 이 함수의 로직이 실행이 되겠죠. 그래서 이 함수의 로직이라고 하면은 해당 withdraw겠죠. 그래서 이 withdraw 함수가 잘 실행이 된다면 이 해당 함수가 실행이 됩니다. 이 해당 함수는 당연히 이 해당 상태를 진입하지 않았을 때로 변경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했던 거와 매우 똑같죠. 자, 그럼 일단은 요거를 import 해가지고 한번 재진입 공격이 방지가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복사를 하시고 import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갖고 올 수가 있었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상속을 줘야 되겠죠. 그래서 is re-entrancy guard 이렇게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저희가 요 modifier만 들고 오면 되겠죠. 그래서 이 해당 modifier를 복사하시고 그리고 여기에 똑같이 적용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잘 컴파일이 되었고 다시 한번 배포를 해가지고 잘 작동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bank 그래서 6 이더 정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attacker 그래서 bank의 주소, 그 다음에 owner의 주소, 그리고 나서 check balance, 그리고 이 attacker 주소를 한번 1 이더 정도 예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end ether, 그리고 attacker 주소의 밸런스를 확인하면 1 이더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withdraw ether를 통해서 재진입 공격을 한다면 당연히 실패가 뜨겠죠. 저기 보시면 이렇게 실패가 뜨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런 방식으로 재진입 공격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따로 modifier를 만들어 주지 않아도 이 OpenZeppelin에서 제공하는 요 해당 modifier를 이용하면은 저희가 쉽게 방지를 할 수 있겠죠. 아, 그리고 참고로 그리고 요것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더 안전해지겠죠. 자, 그래서 저희가 재진입 공격을 방지하는 기능을 요거와 요거 이렇게 두 가지를 넣기 때문에 저희가 더 안전하게 call 함수를 이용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재진입 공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